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첫 번째 시간에 뭘 배웠죠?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는 거를 나눴죠. 요절 암송하셨나요? 이거는 외우겠지. 창세기 1장 1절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것도 못 외우면 빨리 저기 요양원 가셔야죠. <laughs> 예. 자, 하나님은 누구시라 그랬죠? 네 가지로 나누는데요. 첫째, 하나님은 뭐다? 영이시다. 그래서 눈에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분, 영원하신 분이란 얘기죠. 또 두 번째로 그분의 이름은 여호와. 여호와의 뜻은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스스로 있는 자. 사람의 손에 의해 만들어진 건 우상이죠. 누군가가 만들어서 존재하게 됐다면 하나님이라고 할 수 없겠죠. 영원부터 스스로 자존하신 분. 또 세 번째는 창조주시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다. 모든 만물을 그 앞에서 복종하게 하셨다 그랬어요. 네 번째는요, 전능하신 분. 사람이 할 수 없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도록 만드시는 무의 소유를 창조해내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귀신들도 믿고 떠는 하나님. 그러므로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없으면 나의 인생도 없고, 그러므로 하루의 시작, 일주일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나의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요. 그러면 인간은 누구인가 하는 거예요. 인간은. 자, 요절 창세기 2장 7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이것도 몇 번만 하면 암송할 수 있겠죠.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창세기 2장 7절 말씀. 이렇게 암송해 보세요. 숙제. 다음 주 숙제. 자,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세 가지로 오늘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째는 뭘 가졌어요? 육체를 가진. 육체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영혼을 가진 인간. 셋째는 뭐가 있어요? 내세가 있는 인간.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첫째, 육체를 가진 인간. 인간은 뭘로 창조됐어요? 흙으로 창조됐기 때문에 육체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육체의 본질은 뭐예요? 육체는 어디서 왔어요? 흙에서 왔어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매장하면 뭐가 돼요? 흙으로 들어가잖아요. 42년 전에 제가 김지혜 우리 선산에 아버지 따라서 그때 이장할 일이 있었어요. 돌아가신 막 할아버지 할머니 막 산소들 이렇게 파가지고 이장하는 데를 따라가 봤는데 우리 그 증조 할아버지 그 수십 년 됐겠죠? 매장되신 지. 그걸 열어보니까 진짜 이 장단지표 두 개만 남고 전부 그냥 황토 흙이에요. 황토 흙으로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 말씀이 진짜 실감나는 거예요. 아, 사람이 진짜 흙에서 왔구나. 땅의 흙으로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흙처럼 잘 부서지고 깨지기 쉬운 연약한 존재예요, 우리 인간은. 연약한 존재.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다 같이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질그릇이 얼마나 깨지기 쉬워요. 조금만 잘못 다루면 팍 깨지잖아요. 조금 전에 어떤 유리병 하나 딱 근거가지고 버렸는데 <laughs> 깨지기 쉬워요. 우리 인간은 참 연약한 존재다 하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를 위해? 이 썩어질 육체를 위해만, 육체만을 위해서 살아가야 돼요. 육체도 중요하죠. 몸 건강관리 잘 하셔야죠. 그러나 육체만을 위해서, 육체만을 위해 투자하는 인생은 그 고깃덩어리, 고깃덩어리. 노아 시대 사람들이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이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고, 하나님 뭐라 그래요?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라. 왜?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됩니다. 쉽게 말하면 그들이 고깃덩어리가 됩니다. 짐승이 됩니다. 성령이 이 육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인간들과는 함께 하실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120년 후에 홍수로 전 인류가 멸망을 받지 않습니까? 육체만을 위해 살아가는 삶은 짐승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 인간은 육체만을 가진 존재가 아니라 뭘 가졌기 때문에? 영혼을 가졌기 때문에. 영혼을. 하나님께서 흙으로 인간을 지으시고 그 코에 뭐를? 생기를 불어넣으셨대요. 루아흐, 히브리어로 숨, 바람, 호흡, 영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신도 루아흐예요. 에스겔의 그 환상 가운데 그 골짜기에 많은 뼈들 향하여 에스겔이 생기를 향하여 태어날 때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불어와서 이 사망을 당한 자에게 불어 살게 하라. 생기가 사방에서 불어와서 그 해골대에게 들어가니 막 해골대들이 살아 일어나잖아요. 그 생기, 성령이죠. 생명의 성령. 생기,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을 때 사람이 뭐가 됐어요? 생령이 됐어요.
영혼을 지닌 살아있는 인간이 됐다는 거죠. 리빙 소울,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육체와 영혼이 전인적으로 결합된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혼 없이 육체만 있는 인간을 우리는 육체라 그러지 않고 시체라고 부릅니다. 육체 없이 영혼만 있는 존재를 우리는 인간이라고 부르지 않고 유령이라고 불러요. 그렇잖아요. 살아있는 인간은 육체와 영혼이 전인적으로 결합된 존재를 우리는 살아있는 인간이라고 부르잖아요. 예. 영혼을 가졌어요. 그러므로 모든 인간은 영적인 존재로서 하나님을 찾고 뭐 해야 돼요? 찬송하라고 우리를 만드셨어요. 이사야 43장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를 왜 지으셨어요? 하나님을 찬송하다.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아멘. 창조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사람들이 영혼을 가꾸는 일에 투자하지 않잖아요. 그냥 이 썩어 없어질, 썩어질 육신을 위해서는 온갖 좋은 것들을 아끼지 않는데 그냥 몸에 좋다는 거면 그냥 막 뱀도 끓여 먹고 <laughs> 온갖 건강식품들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영혼을 위해서는 그냥 단돈 1,000원도 아까워한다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몸의 본질, 너희 몸은 시작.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예, 우리의 몸이 뭐라고요? 성령의 전이래요. 성령은 The Temple of the Holy Spirit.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이래. 성전, 우리 몸이. 예? 이게 몸이 얼마나 소중해요. 우리 몸도 소중합니다. 예. 근데 우리 이 몸을 술단지로 굴뚝으로 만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서는 술, 담배를 금합니다. 왜? 우리 몸이 성령의 전이니까. 거룩하고 깨끗해야 돼요. 아멘. 네, 그런데 이 몸을 가지고 그냥 방탕하고 쾌락을 위해서 그렇게 고린도 교회 안에 그런 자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울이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 몸은 살아계신 성령이 거하시는 성령의 전인 걸 모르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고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너희 몸으로 뭐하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아멘. 네. 자, 첫째는 육체를 가진 인간, 두 번째는 영혼을 가진 인간, 세 번째는 뭐가 있는 인간? 내세가 있는 인간은 내세. 자, 누구나 한 번은 반드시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아, 목사님, 저는 예외인데요. 저는 안 죽을 건데요. 손 들어보세요. 예?
한 번 죽는 것은 뭐예요? 사람에게 정해졌대요. Men are destined to die once. 인간은 한 번 죽을 운명에 처해 있다. 영어 성경은. 운명은 뭐예요? 피할 수 없는 게 운명이죠. 죽음은 피할 수 없어요. 누구나 그냥 시간의 순서의 차이에 있을 뿐이지 반드시 죽습니다. 아멘. 우리가 세상에 올 때는 순서대로 왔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어요. 순서가 없어. 네. 납골당 가보세요. 와, 나는 깜짝 놀랐네. 6개월 된 갓난아기 <laughs> 납골묘도 봤어요. 6개월, 6개월. 세상에 6개월 살다 간 아이의 그 납골묘도 있더라고요. 6개월. 예? 90살, 100살 노인만 죽는 게 아니잖아요. 갈 때는 순서가 없어. 반드시 한번 죽습니다. 아멘. 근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게 끝이 아니고 그 후에는 뭐가 있어요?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심판이 있다는 거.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는 걸 가리켜 우리는 뭐라 그래요? 죽음이라고 그러죠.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어떻게 해요? 영혼이 떠났어요. 영혼이. 예수님의 육체로부터 영혼이 분리된 것. 이걸 우리는 죽음이라고 부릅니다. 죽음. 네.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는 것. 그래서 우리말에도 세상 떠나셨어요. 돌아가셨어요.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죽음을. 예. 영혼이 떠난 거죠. 영혼이 돌아가신 거죠. 죽으면 돌아갈 곳이 있대요. 왜? 이 육신은 흙에서 왔으니까 흙으로 가고, 영혼은요, 하나님의 생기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전도서에 말씀하잖아요. 시작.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아멘. 예, 돌아갈 곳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말이 굉장히 정확하네요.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셨지. 하나님께로 돌아갔어요. 돌아가셨어요. 예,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런데 그걸로 끝이 아니고 심판을 받고 지옥에 갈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계시록 20장에 백보좌 심판, 최후의 심판 얘기를 오전에도 말씀드렸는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야, 참 지옥에 갈 사람이라면 차라리 세상에 태어나지 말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가룟 유다처럼 말이죠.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은 거죠.
영원히 지옥 불못에서 고통받을 그 운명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우리가 여러분 전도해야 돼요? 안 해도 돼요? 반드시 우리가 천국과 지옥을 믿는다면 전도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전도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지옥을 믿는다면. 반면에 심판받지 않고 어디에? 천국에 갈 사람도 있는 거죠. 요한복음 5장 24절. 이것도 암송하면 좋을 말씀인데요. 구원의 확신, 이런 제목을 가지고 암송하면 좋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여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어떻게 하는 자는? 믿는 자는 뭘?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이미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할 것이다. 미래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미 완료형입니다. 완료형. 구원의 확신. 여러분, 영생을 이미 얻으셨습니까? 구원 받으셨습니까? 오늘 밤 죽어도 천국 갈 확신이 있습니까? 다 똑같은 질문이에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죠. 계시록 21장 4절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욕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니라.
아멘. 아멘. 참 복음이네요. 아픈 것이 없대요, 장로님. 천국에는. 할렐루야. 네, 이 땅에서의 고난은 잠시 잠깐 지나가는 것입니다. 자, 인간은 어떤 존재예요? 첫째. 뭐를 가졌어요? 육체를 가진 인간. 두 번째, 영혼을 가진 인간. 세 번째, 내세가 있는 인간. 정리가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행복한 인간의 상태는 어때요? 모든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할 때. 물고기는 물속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합니다. 나무는 땅 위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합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가장 행복한 거예요. 아멘. 이사야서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저도 이 말씀을 자주 암송하고 꽉 붙드는 말씀이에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데 무엇을 두려워할 필요가 있겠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행복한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최초의 인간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더라면 오늘의 이 불행한 세상은 없었을 텐데 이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비극이 시작됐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행복한 거예요. 왜? 신명기 10장 13절을 보세요. 시작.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무엇을 위하여? 네 행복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대요. 우리 행복을 위하여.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가장 행복한 것입니다. 아멘. 또 행복한 개인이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요. 아담이 인류 최초의 사람이잖아요. 근데 혼자 사는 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어요? 나빴어요? 아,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았던 유일한 거. 아담이 혼자 사는 게, 아이, 참 보기 안 좋네. 다른 모든 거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는데 유일하게 안 좋았던 거, 아, 아담이 혼자 노는 게 너무 안 됐어. 아, 제가 아들이 둘이잖아요. 충기란 놈을 낳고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이놈이 혼자 노는 게 너무 안 됐어. 불쌍해. 그래서 우리 성기를 낳았다는 거 아니에요. 7살 또래 뒤늦게. 예. 사람 혼자 사는 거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누굴 만들었어요? 하와를, 돕는 배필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인류 최초의 마취수술을, 외과 수술이, 예? 전신 마취해가지고 안 아프게 갈빗대를 꺼내가지고 그 아담의 갈빗대로 하와를 만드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여자들이 남자보다 오래 살잖아요. 재료가 다르잖아. 남자는 흙으로 만들었는데 여자는 뼈로 만들었잖아. 내구성이 좋잖아요, 더. 그래서 한 8년 더 오래 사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네, 남자들은 좀 부실합니다, 아무래도. 네, 농담이고요. 자, 행복한 개인이 행복한 가정을 만들다라는 거죠. 야, 하와를 보자마자 아담이 뭐라고 고백했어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기가 막힌 사랑 고백입니다. 예. 행복한 개인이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행복한 가정이 행복한 자녀를 만드는 거예요. 아벨을 보세요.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하는데 뭘로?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이거 어디서 배웠죠? 누구한테 배웠을까요? 부모한테 배웠겠죠. 아담과 하와가 야, 하나님 앞에 제사할 때는 이렇게 제물을 잡아서 피를 흘려야 돼. 제사법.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법을 부모가 가르쳤을 거 아니에요. 행복한 가정에서 행복한 자녀가 나오는 겁니다. 아멘. 또 행복한 자녀가 행복한 국가와 사회를 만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라고 한 개인을 달신을 섬기는 우상을 만들어 팔던 아버지 데라 밑에서 우상을 섬기며 살던 아브라함을 불러내가지고 복의 근원으로 삼으셨잖아요. 축복의 조상으로. 내가 네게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엄청난 축복의 약속. 행복한 이 아브라함 통해서 땅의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큰 민족을 이루고 행복한 자녀가 행복한 국가와 사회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이 마귀란 놈은 그 행복을 빼앗아가는 존재죠. 그래서 이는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했던 그 기가 막힌 관계가 이 마귀한테 속아 넘어가고 나서 범죄하고 나니까 하나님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저 여자 때문에 내가 그 열매를 따먹었어요 하고 책임을 떠넘기잖아요. 비난하고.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되 동생을 돌로 쳐 죽이고, 에덴 동쪽은 하나님을 떠난 그 삶의 자리를 상징하고 있어요. 에덴 동쪽. 마귀는 행복을 빼앗아갑니다. 노아 시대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하나님이 세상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후회하셨다는 표현이 있어요. 얼마나 하나님이 속상하셨던지. 예. 마귀는 우리 인간의 행복을 빼앗아가는 도둑놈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오늘 오전의 말씀처럼 어디에 들어갈 때? 천국에 들어갈 때 행복한 상태가 됩니다. 왜? 그것은 어떤 곳이기 때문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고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간 새하늘과 새 땅에 영원한 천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모든 인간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돌보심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이 땅은 낙원이 아니기 때문에. 이 땅은 죄의 저주 아래 탄식하고 신음하는 고통받는 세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하심이 필요한 세상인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너희 염려를 어떻게 해요? 다 주께 맡겨버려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이 한 주간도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행복한 한 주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